혹시 그런 생각은 안 해보시나요? 사실 내 자신에게 가장 큰 가해자는 나다라는 거요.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게 나는 피해자다, 난 피해를 받았어 하지만 사실 나를 가장 괴롭히고 있는 가해자는 나 자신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 말을 선뜻 듣고 받아들인다는 것은 무척 어렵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살아왔었던 방식과는 정말 다르니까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셔야 되는 분들은 조금 마음 아프겠지만 자기 자신을 그동안 사랑하지 않았던 거에 대해서, 나부터 사랑하지 않았던 거에 대해서 조금은 미안해 해볼 필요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거친 말들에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게 막혀있던 것을 풀 수 있다면 좋겠어요. 우리는 요즘 너무 과도하게 남을 위해 살아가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저는 정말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해요. 남을 사랑하는 것이. 근데 거기에는 한 가지 전제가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만큼 남을 사랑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 전제를 잘 충족하고 계실까요? 아쉽게도 그러지 않죠. 그렇게 된다면 날 사랑하지 않고 남을 사랑하고 있는 그 모습은 사실 진짜 사랑은 아닙니다. 그냥 겁이 나서 눈치를 보고 있는 거죠. 왜 이렇게 잘 아냐? 다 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사실 뭐 제 이야기겠습니까? 우리 모두의 이야기죠. 네, 맞아요. 여러분, 근데 그거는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사랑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데요. 왜냐면 우리는 못난 모습이 너무 환하게 보이잖아요. 이만한 문제를 정말 거대하게 부풀려서 바라보는 습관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어떤 거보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나 자신을 사랑하는 건데, 이 말이 좀 추상적이라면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나의 못난 모습까지도 온전하게 사랑하는 것이 일단 첫 번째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너무 많이 나를 바꾸려고, 나를 개선하려고 하는 그 강압된 정신이 좀 있긴 한 것 같아요. 근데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든다는 건 참 멋지고 좋은 일이죠. 근데 그것을 막 질책해가고 너는 글러먹었어 라고 혼낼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해요. 아, 그냥 지금 내가 이런 건 부족하구나, 어떻구나 받아들이면 되는데, 아, 난 역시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 난 진짜 이 사회에도 쓸모가 없고, 이렇게 되다 보면 점점 방어적이고 폐쇄적이고 사람이 공격적으로 변하게 되더라고요. 나의 못난 점을 인정하되 그것에 가능성을 놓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이런 거 부족하구나. 하지만 그런 모습마저 사랑한다. 이렇게 관점을 잡는 거죠. 내가 사랑하는 진짜 너무나 아끼는 존재가 있습니다. 근데 이 존재가 뭐 눈곱이 좀 꼈다고 해서 싫어지고, 이 존재가 머리카락을 좀 잘못 잘랐다고 해서 싫어지고, 뭐 이 존재가 조금 승질을 냈다고 해서 싫어지고, 이런 것을 과연 사랑이라고 지칭할 수 있을까요? 어렵겠죠? 근데 우리가 그러한 관점의 사랑을 나 자신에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린 철저히 가해자입니다. 내 자신에게, 내 마음에게는 가해자예요. 그리고 이것은 놀랍게도 관점을 바꿔보면 남이 아무리 나한테 가해를 해도 내가 관점만 바꾸면 그것이 큰 문제가 아닌 경우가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누군가가 나한테 뭐라고 해코지를 했을 때 어떤 사람은 그것을 보고 아, 쓸데없는 이야기 한다. 아, 짜증난다. 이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보고 어, 내가 보지 못했던 걸 말해주고 있다. 너무 감사하네. 이런 식으로 관점을 잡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방식에서 봤을 때 철저히 내 마음을 지켜가는 그런 마음가짐은 후자인 것 같아요. 나한테 뭐라 하는 것을 그것을 받들어서 이 차 가해를 일으키는 그런 행위를 하는 사람과 나한테 큰 욕을 줘도 어, 여기서 이런 것들은 또 그럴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든가, 저 사람의 말 중에서 이거는 나한테 맞는 것 같진 않다 라고 하면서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것. 결국 이 모든 거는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함, 내 마음을 위한 것이죠. 그래서 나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서 해야 될 우리의 제일 원칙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자신의 혐오를 멈추고 못난 모습마저 온전히 사랑해야 됩니다. 이 이야기를 유심히 같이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못난 모습마저 사랑한다. 진짜 자기 자신한테 물어봐 보세요. 못난 모습마저 사랑하고 계십니까? 너무 어렵죠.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애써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그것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훌륭하지 않나요? 아, 내가 이런 부분들을 부족하다고 여기고 있구나. 제가 보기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그 이상 너무 질책하지 마세요. 모든 건 과유불급이라고 생각합니다. 반성도 너무 지나치면 혐오고요. 그리고 방관도 너무 심하게 하면 무관심인 거죠. 자기 자신한테 그렇게 관심을 가지는 건 좋은데 나 자신을 제대로 못 사랑하는 우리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나 자신을 너무 혐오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관점으로 돌이켜보면요. 우리는 제법 사랑할 만한 구석들이 꽤 많아요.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말에 숨은 함정을 조금만 뜯어보면 우리가 얼마나 기특하고 사랑스러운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꽤나 늦잠을 잘 수도 있지만 그래도 애써 잘 출근해내고 있고요. 그리고 밥 굶어 먹지 않을 정도로는 살고 있는 것 같네요. 모든 사람한테 사랑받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나랑 가깝게 지내는 몇 명의 사람은 있는 것 같고요. 잘 못 살았다 생각하지만 오늘 하루도 보냈네요. 뭐 이렇게 당연한 것들을 말하고 있냐 생각이 드실 수 있죠. 이해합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여기서부터 시작하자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자신을 진짜 사랑하고 자존감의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사소한 것을 계획하고 목표 설정을 해서 달성했을 때 행복감이 오른다 라고 하는 게 뇌과학적으로 밝혀진 이야기잖아요. 매우 사소한 것부터 내가 지금 잘 해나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놓쳐가지고 너무 큰 욕심을 부리게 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하게 돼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부하겠습니다. 이 말들이 와닿는 분들이 계신다면 부디 내 아주 자그마한 점까지도 좀 기특해 보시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밥 먹는 거, 눈 뜨는 거, 뭐 살아있는 거 등등등이요.
그러면 진짜 신기하게도 이렇게 길을 걷다가 홀로 핀 꽃 한 송이를 봐도 되게 기특할 때가 있고요. 혀 내밀면서 헤헤거리고 있는 강아지를 볼 때도 참 기특하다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나 자신을 사랑하는 만큼 다른 사람을, 다른 존재를 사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나 자신을 사랑하면서 다른 존재를 사랑하면 그것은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할 수 있게 되는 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어쩌면 제가 지금 했었던 말들은 현대사회에서는 굉장히 추상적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너무 바른 말을 했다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찢어지게 마음이 아파 본 사람은 이 말이 조금 더 와닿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아프기 전에 자기 자신을 챙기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너무나 훌륭한 사람이란 것도 알고 마음의 여유가 너무나 넘쳐났을 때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들을 챙겨줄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첫걸음을 잘 떼보시면 좋겠습니다.